타버릴 수 있으니 좀 약불로 할게요. 한 1분 정도만 끓이도록 할게요. 예쁘게 데코할 것들이고 이거 하지 마세요. <laughs> 불닭볶음면을 해 먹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두바이에서 이거 불닭볶음면 샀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볼케이노 치킨 볶음면이라고 적혀 있네요. 이게 이제 수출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중동용이라고 적혀 있어요. 그냥 치킨 볶음면이 아니라 불닭발, 진짜 닭발 치킨 볶음면을 해 먹으려고 그래요. 이거는 저희 어머니가 제가 이제 닭발을 좋아하니까 제가 아마 엄마를 닮은 것 같아요. 엄마가 저 휴가 가면 가끔 한 15kg 정도를 한 번에 다 닭발을 해서 이렇게 소분해 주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저 두바이 올 때 싸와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서 이제 냉동실에 있었으니까 이걸 다시 한번 해동을 하고 조리를 한 다음에 이 불닭 볶음면하고 같이 섞어서 불닭발 볶음면을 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해동한 닭발을 여기 프라이팬에다가 살짝 볶아 주실게요. 콜라겐 덩어리들이라 제가 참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. 닭발. 너무 불이 세버리면 타버릴 수 있으니 좀 약불로 할게요. 이제 닭발은 다 준비가 됐어요. 그래서 닭발은 이제 한 켠 옆으로 잠깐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불닭볶음면을 끓여볼게요. 이제 물이 끓고 있어서 이거 면을 투하하도록 하겠습니다. 투하. 그리고 한 3분 정도를 끓여주도록 할게요. 면을 한 3분 정도 끓여줬고 이제 물을 3분의 1 정도만 남겨놓고 자박자박하게 준비를 했어요. 여기다가 이제 소스를 부어보도록 할게요. 두 개를, 소스가 똑같이 매울려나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하고 아까 준비했던 닭발도 여기다가 쫙 붓습니다. 소스가 있으니까 이걸로 같이 해볼게요. 닭발 한 1분 정도만 끓이도록 할게요. 소스가 벨 수 있도록. 매워 보이는데? 네, 완성이 된 이 아이를 이제 그릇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. 여기에 이제 뿌려야 할 게 아닌가?
완성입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된 불닭발 볶음면을 먹어보도록 할게요. 닭발에 콜라겐 성분이 많다잖아요. 그래서 아마 제 피부에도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. 아, 너무 뜨거워서 좀 식혀야겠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무생채인데 제가 담근 거예요, 직접. 입술 주위에 묻으면 매우니까. 아니 근데 왜 닭발들은 다 중간 손가락이 이렇게 다 올라가 있는지 모르겠어. 좀 덥네요. 사실 에어컨 틀었는데. 잘 먹었습니다. 네, 이제 맛있는 요거트를 가지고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플레인이고요. 이거는 그 망고 향이 들어가 있는 맛있는 요거트, 이거는 딸기 향이 들어가 있는 맛있는 요거트예요. 그래서 우리가 가끔씩 그 뭐 밥 먹고 그러면 좀, 아, 나 오늘 요거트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, 이런 적이 저는 좀 한국에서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어떤 영상을 보다가 우유를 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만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오늘 두바이에서 이렇게 맛있는 요거트를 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저는 세 가지를 하지만 여러분은 뭐 집에 계실 때 한 가지 가지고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여기 오늘 준비물을 말씀드리면 그 아까 보여드렸던 요거트, 이거는 그 플레인 요거트에 쓸 데코할 민트 잎이고요. 이거는 망고, 여기 망고 요거트가 있으니까 망고, 그리고 이 딸기 요거트에 있는 딸기, 이렇게 샀어요. 그래서 여러분은 뭐 이런 과일 넣지 않으셔도 돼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맛있게 먹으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소금하고 얼음인데, 이 여기 지퍼백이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. 지퍼백이, 이 큰 지퍼백은 그 여기가 33cm 그리고 38cm예요. 그리고 이거는 가로 세로 30cm씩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요거트를 이 안에 넣고 이 큰 그 지퍼백에다가 얼음을 가득 넣고 소금을 넣은 다음에 막 버무려 줄 거예요. 그거를 이제 보여드리고 어떻게 요거트 아이스크림이 완성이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 요거트를 이 안에 넣을 때 조금 썰어서 넣을 거고 또 그거를 또 데코할 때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아이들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. 손질을 하겠습니다. 네, 딸기하고 망고를 이렇게 이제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이쪽으로 보이는 것들은 이제 가니쉬 예쁘게 데코할 것들이고, 이 밑에 이렇게 살짝살짝 다진 것은 아이스크림을 만들 때 늘 속 재료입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? 자, 이제 그러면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여기 계량컵 있거든요. 200ml짜리. 그래서 이 요거트 좀 흔들어주고 맛있는 요거트를 그냥 이거 다 부어도 될 것 같네요. 여기다가 360ml인데 한번 360을 넣고 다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꽉 공기를 다 빼고, 이게 새면 안 된다. 이케아 너를 믿겠어. 망고맛, 망고맛 준비됐고요. 오케이. 이제 여기 세 가지가 준비가 됐고, 큰 지퍼백에다가 이 얼음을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소금을 좀 넣을 거예요. 들어가. 좀 흔들어 주겠습니다. 흔들어 줄게요. 이 안에 이 요거트들을 넣고 새면 안 되는데 잘 버무려 주도록 하겠습니다. 안 되겠는데 이거. 이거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이번엔 다른 방법을 좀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이걸 지퍼백에 넣고 냉동실에 넣어서 살얼음이 끼도록 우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바보같이 아까쯤 이거 준비해 놓은 걸 안 넣은 거 있죠. 너무 바보 같아. 여기 다져놨던 딸기 또 여기다 넣겠습니다. 공기를 빼주고 이렇게 했어요. 이제 이것들을 얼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시 봐요. 우리 냉동실에 좀 얼린 요거트 아이스크림들을 한번 그릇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. 아예 딱딱하게 굳은 건 아니고 좀 살짝 살짝 그런 뭐 샤베트 느낌 같은 느낌으로 이걸 한번 이제 그릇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그 담을 잔에다가 썰어놨던 망고하고 이제 딸기를 이렇게 가니쉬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 위에다가 잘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.
괜찮네요, 이거 방법. 좀 밑에 더 있다. 딸기가 좀 더 물기가 있네요. 어떡해. 내려갈 수 없죠, 여기. 자, 플레인에다가는 이렇게 민트잎을 살짝 얹는 걸로 할게요. 너무 이게 잔이 높죠? 제가 잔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와인잔에다가, 제가 와인 안 마신 지 한 3년 된 것 같은데 한번 딸기부터. 오, 이 딸기 맛있고요. 망고. 그 썰어놨던 것들이, 과일이 이 안에서 잘 씹히네요. 이거는 이제 플레인. 오늘의 결론은 집에서 할 수 있다. 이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다. 맛있는 건 딸기하고 망고예요, 두 개. 플레인은 진짜로 아무런 맛이 안 나니까 별로. 꿀 같은 걸 섞어 먹으면 좀 맛있을 것 같긴 해요. 어쨌든 이렇게 뭔가를 오늘 하루도 또 했다는 게 너무 좋네요. 여러분도 무기력하다고 느끼지 마시고 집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생산적인 일들, productive한 것들을 좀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먹방 끝이에요. 안녕.